안녕하세요, 공병호입니다. 오늘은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프리미어에서 영상 편집에 사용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완성 영상을 잠깐 먼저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그 일러스트레이터로 만든 파일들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캐릭터 그림, 그 다음에 요 주변에 있는 요 음악 그림, 이런 것들은 다 일러스트레이터 파일로 만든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프로젝트 파일에 보시면은 여기에 다 대부분이 그 일러스트 파일이 직접 불러들여서 작업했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왜 일러스트 파일을 프리미어에서 직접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오늘 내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래픽 파일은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비트맵 계열의 그 비트맵으로 만들어진 그래픽 파일과 그 다음에 벡터 파일로 만들어진 그래픽 파일 두 가지로 나뉘고 있거든요. 그런데 비트맵으로 만들어진 파일들은 픽셀이라고 하는 가로 세로가 네모난 아주 작은 그래픽의 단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픽셀이라는 단위를 통해서 색을 구현하고 그 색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사진과 그림을 보여주는 방식이거든요. 하지만 벡터 그래픽은 수학적 산식을 통해서, 그러니까 수학적 산식을 통해서 그래픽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그 비트맵 그래픽을 주로 편집하는 프로그램이 바로 포토샵 프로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벡터 그래픽을 주로 편집하는 프로그램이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말하는 여기 화면에서 볼 수 있는 이러한 그림들은 우리가 포토샵으로 그린 게 아니라 일러스트레이터로 그린 거죠. 그러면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러스트 프로그램을 열면 여기서 우리가 아까 프리미어에서 사용한 이런 프로그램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벡터 그래픽은 제가 뭐라 그랬죠? 이것이 수학적 산식으로 표현을 한 그러한 그래픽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우리가 여기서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이 있는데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에서 우리가 만약 확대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CTRL 플러스 키를 누르면 확대가 되는데요. 한번 확대해 볼까요? 자, 확대를 이렇게 해도 그래픽이 전혀 깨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자, 이거는 벡터 그래픽이기 때문에 그랬고 수학적으로 표현한 그런 그래픽이라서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어떤 데 쓰이냐면 굉장히 큰 빌딩에 어마어마하게 큰 출력물을 내건 경우가 가끔 있죠. 무슨 뭐 백화점에서 세일을 한다거나 이럴 때 어마어마하게 큰 그래픽 파일이죠. 이런 것은 벡터 그래픽이 훨씬 편하겠죠. 그렇게 그래픽이 확장되더라도 이게 깨지지 않을 수 있는 것이 벡터 그래픽 방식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그 포토샵보다는 이러한 그 일러스트레이터 쪽으로 사용 빈도가 어떤 분야는 굉장히 많이 확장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프리미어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일러스트레이터를 쓰는 이유는 이것이 확대를 하더라도 깨지지 않는 그래픽이라고 하는 그런 특성 때문에 어떤 이런 그림들이 보다 선명하게 보일 수 있겠죠. 확대나 축소를 하더라도 그런 문제가 있어서 우리가 굉장히 좋다라는 점들을 미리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프리미어로 가져왔을 때 또 편리한 점이 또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가 이거는 어디까지나 프리미어에서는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가져와서 쓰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빌려와서 쓰는 개념이기 때문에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하다가 보면은 아, 이거 뭐 좀 수정해야 되겠어. 그래서 수정을 하면 곧바로 이제 그 반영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런 사실들이 이런 어떤 프리미어에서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사용하기 편리하게 만드는 그런 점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것도 일러스트레이터 파일 먼저 하고 여기서는 프리미어에서는 새로운 프리미어를 열어서 이걸 가져오는 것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열려져 있는 프로젝트 파일은 닫도록 하고요. 다시 그 새로운 프로젝트 파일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홈 화면에서 New Project를 더블 클릭하시면은 이러한 New Project 창이 열리고요. 그러면 여기다가 02에다가 이렇게 이름을 정해주고요. 저장할 위치는 물론 여기서 브라우저에서 지정을 해줘야 되겠죠. 저는 여기 프리미어 예제 02번 폴더에다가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OK를 누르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프로젝트가 열렸고요. 그 다음번에 할 것은 우리가 New File New에서 시퀀스가 되겠죠. 여기서 전에 우리가 만들어 놓은 FHD 1920에 1080이 있어서 요걸 그냥 선택해서 OK를 눌러서 시퀀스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여기서 공부할 내용은 우리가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가져와서 영상에서 사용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그러면 우리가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약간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포토샵에서 프리미어로 포토샵 파일을 가져온 거를 했었는데, 그때는 포토샵에서는 레이어가 존재하죠. 그 레이어들이 우리가 불러 들어올 때 그 레이어들을 어떻게 처리할지를 정해서 가지고 들어오는 방식이었죠. 그래서 레이어들을 뭐 합해서 그냥 하나 형태로 사용을 할 건지 아니면 레이어별로 따로따로 할 건지를 지정해서 하는 거라 그랬죠. 근데 하지만 여기 프리미어에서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가져올 때는 레이어와 상관없이 그냥 통째로 가져온다는 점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것이 통째로 그냥 가져온다는 거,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자, 그러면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우리가 일러스트레이터 파일로서 프리미어에 가져오려고 하는 그런 파일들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을 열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이제 첫 번 거부터 보죠. 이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은 우리가 그림으로 그린 그림이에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그래서 만약 이것도 만약 머리가 있죠? 뭐 이런 것들이 다 일일이 다 그린 건데, 예를 들어서 요런 것들도, 요런 그 머리도 우리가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어요. 근데 좀 안 어울리네요. 이것보다는 뭐 한 요 정도? 요 정도? 뭐 이 정도 해봤어요. 근데 좀 안 어울리네요. 이것도. 이렇게 색을 좀 줘봤어요. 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개별 개별을 우리가 이걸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도 저장을 해둘게요. 변경한 게 있어서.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거 아바타 마스크, 그러니까 요즘 마스크를 쓴 캐릭터를 좀 제가 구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했고요. 두 번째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이게 큰 건 아니고요. 우리가 원래 사이즈로 보려면 일러스트레이터에서 CTRL 플러스 0 단축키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원래 사이즈로 이렇게 보여져요. 이번 세 번째 파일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이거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파일은 또 이렇게 돼 있고, 다섯 번째 파일은 이와 같이 돼 있고, 여섯 번째 파일은 이와 같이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제가 설명드리고 있고요. 자, 댄스 뮤직에서도 이와 같이 댄스 뮤직이라는 파일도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 파일들은 대개 지금 하나의 레이어에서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하나의 레이어로 만들어졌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서도 보면 하나의 레이어에서 하나의 레이어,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하나의 레이어에 또 쪼개진 굉장히 많은 레이어가 이렇게 존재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여기서도 하나의 레이어에 있지만 요거를 목록 단추 클릭하고 요걸 클릭해 보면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굉장히 여러 개의 레이어로 만들어졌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이 이런 점들을 일러스트에서는 이런 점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 파일들을 이제 프리미어에서 불러들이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프리미어로 넘어가고요. 우리가 지금 이제 프로젝트 파일은 여기 있죠. 자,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아까 만들어 놓은 시퀀스 01이 있죠. 자, 시퀀스가 01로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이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CTRL I 키를 눌러서 단축키죠. 이게 이제 소스를 불러오는 CTRL I 키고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였죠. 아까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또 뭐였냐면 댄스 뮤직 파일이죠. 요게 또 동떨어지는 것은 CTRL 키를 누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일단은 요렇게 가져오도록 하고요. 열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통째로 이렇게 쫙 들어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도 일종의 스틸 이미지거든요. 그럼 스틸 이미지는 기본이 어느 정도를 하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Edit에서 프리미어 파일에서 Edit에서 프리미어 Preferences에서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은 이와 같이 Preferences에서 여기가 나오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초당 streamage는 3초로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3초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여기서 streamage로 쓸 때는 3초간에 3초 정도의, 아니, 초당, 그러니까 프레임 하나에 3초씩 배당이 됐네요. 그래서 요걸 더 줄 수도 있지만 일단 여기서는 요 상태대로 우리가 보고 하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자, 여기서 이제 그 아바타 1번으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타임라인을 가져가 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졌죠? 자, 그러면 여기서 타임라인 패널에서 요 슬라이더를 이렇게 조정해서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쭉 가져다가다 보면 여기가 한 이런 요 정도의 이제 인디케이터를 두고 우리 키보드 오른쪽 키보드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은 2초 28프레임까지 갔죠? 2초 28프레임에서 이게 보면 2초 28프레임까지만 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우리는 여기 이제 2초 28프레임까지, 그러니까 이게 1초당 29프레임, 29.97프레임이기 때문에 3초가 되면서 여기 약간 줄어든 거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이 2초 28프레임 동안 재생이 된다. 이 점들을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순서대로 우리가 요걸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번에는 V2 트랙에서 이렇게 바로 이어지게 갖다 놨고요. 요것도 세 번째 것도 바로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것도 바로 이렇게 갖다가 놨고요. 이렇게 갖다 놓으면 자동적으로 추가로 이게 그 트랙이 생겨요. 요것도 4번, 5번 트랙까지 갖다 놨고요. 요것도 6번 트랙까지 이렇게 갖다 놨어요. 자, 그렇게 됐으면은 우리가 이걸 볼 때는 지금 여기까지 재생을 시켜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재생을 시켜보면 이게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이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나오고 이어져서 세 번째, 그 다음에 네 번째, 다섯 번째, 자, 여섯 번째, 뭐 이렇게 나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갖고 약간 좀 이게 여기 1초서부터 2초 28프레임까지 움직였죠. 그러면 2초 28프레임까지 움직였으니까 여기 요 상태에서 약간 커지는 걸 우리가 약간 이거를 이제 애니메이션 효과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프레임을 줘서 좀 커지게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바타 마스크 1번을 클릭하시고, 자, 그러면 이쪽에 뭐가 생기냐면 Effect Controls가 생겨요.
자, 여기서는 요 개체, 스틸 이미지이긴 하지만 요 개체에 대한 속성을 지정하는 거거든요. 지금 요거는 여기 X표, Y표 좌표에서 2960에 540에 위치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스케일은 뭐냐면 크기예요. 지금 100%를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이게 지금 0프레임에서 요 스케일 단추를 클릭하시고 그러면 여기 키프레임이 만들어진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2초 28프레임까지 요 스틸 이미지가 이어지죠. 그러면 여기서 이걸 클릭하신 다음에 자, 여기서 2초 28프레임이니까 228을 그냥 입력해도 돼요. 그러면 플러스 2초 28프레임을 옮겨라. 그러면 선택한 상태에서 플러스 2초 228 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마지막 프레임으로 이동이 됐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여기 스톱워치를 클릭했으니까 키프레임이 생겼고 지금은 인디케이터가 여기로 왔어요. 이 상태에서 200이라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자, 200이라고 하면은 키프레임이 또 생겼죠. 자, 그러면 요거 상태를 볼까요? 자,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가면 요렇게 짠, 이렇게 커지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커지는 걸 알 수 있어요. 재밌죠? 이렇게 간단하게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을 수 있는데 그러면 이것도 다 이렇게 작업을 해봐야 될까요? 자, 근데 이것도 우리가 좀 단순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키보드를 여기다 두시고, 인디케이터를 여기다 두고 요거 선택한 상태로 잠깐 놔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이거는 요 개체에서 우리가 지정한 속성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중에서 모션은 아주 기본적인 모션은 그야말로 동작에 관한 속성이에요. 자, 이거를 여기를 모션으로 이렇게 클릭하시면 여기가 선택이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오른쪽 클릭하시면 단축 메뉴에서 카피가 있네요. 자, 카피가 있어요. 그럼 복사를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인디케이터를 여기로 옮기신 다음에, 자, 이번에 두 번째 이거를 두 번째 일러 파일을 선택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는 지금 아무것도 돼 있지 않죠? 여기 선택되어 있고 인디케이터가 이렇게 둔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서 여기 컨트롤 이펙트 컨트롤도 선택을 하시고 이 상태에서 컨트롤 V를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요게 지금 없던 게 생겼죠. 이런 프레임이 생긴 거 보이나요? 지금 요건 두 번째 건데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것도 이렇게 가져가셔서 자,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또 컨트롤 V를 누르면 이렇게 속성이 복사가 돼요.
자, 네 번째 것도 이렇게 인디케이터를 가서 이렇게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 선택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선택하시고 여기서 컨트롤 V를 누르시면은 이와 같이 또 속성이 복사가 됐네요. 자, 또 이제 옮겨서 다섯 번째 파일도 선택하시고 지금 여기 속성이 붙어 있지 않죠? 이 상태에서 컨트롤 V를 누르면은 속성이 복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여섯 번째에 대해서도 클릭하시고 이 상태에서 컨트롤 V를 누르면은 이렇게 속성이 복사가 됐어요. 그러면 우리 변한 걸 다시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인디케이터를 갖다 놓고 보면 이렇게 커졌다가 200%까지 커졌다가 새로운 그림이 나오고 또 그림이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간단한 일러스트레이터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렇게 커져도 별로 이게 깨지는 게 없다는 게 사실이 되게 중요해요. 이건 매우 중요한 사실이에요. 왜냐면 점점 영상을 퀄리티를 높은 거를 많이 좋아하는 그런 추세로 점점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추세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또 하나 가져온 게 있죠. 일러스트레이터 파일 가져온 게 있어요. 요걸 좀 이렇게 슬라이더를 이렇게 높인 다음에 우리 자, 드래그해서 요 전체를 한번 선택해 볼까요? 선택해 보고요. 요거를 그대로 이렇게 올려놔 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하나가 비었죠. 자, 이걸 우리가 다시 한번 컨트롤 Z 눌러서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이걸 통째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요거를 위로 드래그 하니까 한 트랙씩 올려놨고 여기가 좀 비었죠. 여기다가 댄스 뮤직 아까 그걸 좀 넣으려고 그러거든요. 댄스 뮤직 그래픽 기억나죠? 뭐 저희 콩나물 표시랑 뭐 이런 별표 같은 거 있었던 거. 자, 이거를 여기다가 맨 앞에다가 0프레임에다가 드래그해서 갖다 놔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렇게 됐고 여기 좀 전체적으로 여기쯤에 끝나네요. 그러면 요거를 오른쪽에 끝나는 선을 요것도 스트림 이지니까 2초 28프레임까지 적용이 됐겠죠. 자, 요걸 드래그해서 여기 끝에다가 이렇게 맞춰줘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됐죠. 자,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이런 식으로 됐으니까 나름 재미있죠? 그래도 좀 이런 게 있으니까 낫죠? 근데 요것도 좀 동적인 효과를 잠깐 조금만 줘볼게요. 동적인 효과를 이번에 뭘 줄 거냐면, 이거 중지하는 거는 플레이 되다가 중지하는 거는 요거 눌러도 되고요. 우리가 스페이스, 키보드에서 가로로 기다란 키 있죠? 요걸 눌러도 중지가 돼요. 한번 해볼까요? 이거 하다가 스페이스 키 누르면 이렇게 중단이 돼요. 요것도 알고 계시고요. 스페이스 키를 다시 누르면 플레이가 돼요. 근데 이게 요 실행을 제가 잘 안 가르쳐 드렸던 거는 뭐냐면 컴퓨터가 사양이 떨어지면 잘 안 돼요. <laughs> 잘 안 되니까 그런 슬픔이 있어요. 근데 저는 좀 컴퓨터를 좀 새 거로 좀 바꿔가지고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됐는데 요것 또한 우리가 요걸 좀 선택을 해서 요것 또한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바꿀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opacity라는 게 있어요. opacity가 Opacity가 이제 지금 100%로 돼 있어요. 이건 불투명도를 얘기하는 거죠. 불투명도는 항상 100%로 되어 있으면 그냥 액면가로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걸 약간만 약간만 움직일 수 있게 우리가 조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0프레임에서 이걸 스톱워치를 주고 100인데 4에서 여기 2초, 2초, 2빵빵 4인데 여기 60으로 내려갔다가 됐어요. 그 다음에 또 4, 4빵빵 다시 요 100으로 갔다가 요렇게 되면 투명해졌다가 다시 정의됐다가 그러면 아주 약간의 우리가 보일 듯 보이지 않을 듯 아주 세밀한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변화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좀 더 정적인 게 좀 나아질 거예요. 그래서 8빵빵 하시고 여기서는 100으로 했다가 여기 키프레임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 보이죠? 우리가 이거는 여기서 지금 스톱워치를 통해서 시간별로 우리가 움직임을 지정했기 때문이에요. 1빵빵 해보니까 여기 1빵빵이 아니라 여기는 10빵빵을 해야죠. 10초니까 이제 1000 빵빵 하고 여기다가는 이번에 다시 60으로 줬다가 그 다음에 다시 12빵빵. 자, 여기서는 100으로 다시 줬다가 여기서 14빵빵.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다시 60 줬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16빵빵 다시 100으로 줬다가 그 다음에 18빵빵 여기서는 다시 60으로 주는 이런 식으로 줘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아주 살짝 이렇게 투명도를 조절을 해주면 이게 정적인 게 약간 나아져요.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봐보시면은 약간 우리가 약간 흐려졌다가 밝아졌다 막 이러죠? 요게 좀 세밀하게 보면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 좀 정적인 어떤 느낌이 좀 덜해지는 뭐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걸 좀 해봤어요. 그런데 이렇게 했으면 이제 우리가 다 된 것 같지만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음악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음악을 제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자, 여기서 CTRL I키를 눌러서 여기서 봉고 KTV 요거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요걸 가져와 볼게요. 그 다음에 요걸 그러면 이제 오디오 트랙 1에다 넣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넣고요. 자, 여기다가 맨 앞에 넣었어요. 그러면 자, 여기 홈에 가셔서 이렇게 보면은 좀 이렇게 음악은 제가 그냥 임의로 넣습니다. 그 다음에 맨 뒤에 가서 여기쯤 가서 여기 끝날 때쯤 가서 지워야 되겠죠. 이 상태에서 지우고 싶어요. 자, 그러면 요걸 선택해서 컨트롤 K를 눌러서 자, 이렇게 하셔서 선택하셔서 오른쪽 거를 del 키 눌러서 지웠어요. 그러면 한편에 영상이 이렇게 간단한 영상들이 만들어졌습니다. 되게 쉽죠? 이게 우리가 이거는 뭐 특별한 의미가 있는 영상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일러스트레이터를 갖고 영상 편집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좀 살펴보기 위해서 예제를 제가 골라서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습니다. 이게 되게 일러스트레이터는 굉장히 프리미어에 좋다. 근데 왜 좋냐면 벡터 그래픽이기 때문에 손상도 없고 깨지지도 않는다. 그리고 이것을 심지어는 이것을 저기서 수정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거든요. 자, 여기서 요 파일을 선택한 상태에서 만약 Edit에서 Edit Original을 만약 클릭하시잖아요. 그러면 이쪽으로 바로 넘어가져요. 그쵸? 이걸 2가 이렇게 됐죠? 근데 나는 이 사람 머리카락을 좀 바꾸고 싶어요. 어떻게 바꿀까? 이걸 더블 클릭하셔서 여기를 예를 들어서 좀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꿀까요? 잠깐만요. 요거를 파란색으로 이렇게 채워줬어요. 짠. 이것도 채워주고, 자, 이렇게 해서 채웠어요. 또 채워주고 이것도 채워줬어요. 자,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꿔줬네요. 그리고 만약 이거를 여기 가서 이렇게 해서 저는 이거를 저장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프리미어 여기 와서도 자, 이게 두 번째 거잖아요. 두 번째 건데 바뀌었나 볼까요? 짠 하고 바뀌었죠? 파란색으로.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저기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수정하고 저장하면 여기서 바로 적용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점이 굉장히 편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더 이상 프리미어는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그런 게 느끼실 텐데, 프리미어는 프리미어 자체만 잘해서 훌륭한 영상을 만드는 게 아니라 프리미어는 프리미어대로 잘 만들어야 되지만 그것과 연관되어 있는 일러스트레이터, 그 다음에 프리미어, 그 다음에 애프터 이펙트, 뭐 이런 것들, 이런 일련의 이 같이 작업하는 프로그램들을 다 잘 알아야 돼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하는 거, 요거는 되게 간단하면서도 되게 효과가 좋은 거라서, 그리고 되게 중요하기도 하고요. 되게 실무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쓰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잊지 마시고, 잘 기억해 두셨다가 앞으로 영상 만드는데 더 풍부한 영상을 만드는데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내용 갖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